안녕하세요, 돼지핑거입니다. 오늘 접을 미니카는 붉은 태양 미니카입니다. 네, 파이어와 미니카 파이어와 비슷하죠. 미니카 파이어의 형제격인 네, 붉은 태양 미니카. 네, 엄청 뜨거운 미니카죠. 네, 여름에 딱 맞는 미니카 같습니다. 자, 이 미니카를 접기 전에 저번 주에 소개드렸던 스톤 미니카를 접어주신 여러분들, 네, 성공을 하고 댓글 달아주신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여기다가 올려놨습니다. 자, 그러면 붉은 태양 미니카 한번 접어볼까요? 자, 빨간색과 주황색을 준비해 주시고요. 빨간색을 먼저 접어보겠습니다. 자, 난이도는 별 두 개입니다. 한번 접어볼게요. 네모를 먼저 접습니다. 네, 그런 다음에 또 네모를 접어주세요. 네, 펼쳐주시고요. 색깔 있는 면으로 놔둔 다음에 삼각형을 접겠습니다. 네, 그런 다음에 이쪽으로도 접어주겠습니다. 네, 나중에 스토리 만들 때, 부스터 모드 스토리 만들 때, 네, 붉은 태양, 붉은 태양과 파이어를 한번 엮어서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자, 네, 접으셨나요? 그러면 펼쳐주시고요. 네, 세모를 접은 쪽으로 접어서 다시 삼각형을 접어주겠습니다. 한쪽 접어주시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삼각형. 그런 다음에 펼쳐서 뒤집어서 똑같이 삼각형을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 삼각형을 접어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 접으셨으면 안 접은 쪽을 삼각형을 다시 한번 접어주시고요. 똑같이 삼각형을 접어보겠습니다.
반대쪽도 여러분 이건 쉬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네, 따라잡아 주시면 따라잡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뒤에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반대편도. 네, 여기까지 접으셨나요? 그럼 펼쳐주시고 네, 사각주머니를 접겠습니다. 사각주머니 이렇게 해서 사각주머니를 이렇게 해서 접어주세요. 접으신 다음에 한쪽을 올려서 여기선까지 이렇게 해서 접어보겠습니다. 한쪽 반대편 닫아주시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열어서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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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주세요. 다시 내려주시고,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타날 겁니다. 여러분도 다들 이런 모양이 나타나셨나요? 자, 그러면 한쪽 위로 올려주시고 네, 이 선에 따라서 삼각형을 접어보겠습니다. 돌릴게요. 위쪽으로 한번, 밑에 쪽으로 한번, 접어주시고요. 펼쳐서 이쪽을 오므린 다음에 쭉쭉쭉쭉 쭉쭉쭉쭉 네, 위로 한번, 아래로 한번 접어주시면 됩니다. 쉽죠? 뒤쪽도 똑같이 위로 접어주시고 위로 접으신 다음에 네, 밑으로 한번 접어주세요. 펼쳐주시고 오므려서 쭉쭉쭉쭉 접어주세요. 밑으로 한번, 위로 한번. 네, 접으셨으면 자, 한 장을 이쪽으로 넘겨주시고 뒤집어서 반대쪽도 이쪽으로 넘겨주세요. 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타날 겁니다. 여러분들도 다 이런 모양이 나타나셨겠죠? 네, 그런 다음에 가운데 선 중심으로 삼각형을 접어볼게요.
이렇게 위쪽도 똑같이 이렇게 양쪽이 됐으면, 자, 이쪽 예, 꼭지점을 들어서 이 선, 요 선 있죠? 이 선과 맞닿게, 요 선과 평행하게. 자, 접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여기와 맞닿게 이렇게 접는데요. 가까이서. 자, 여기서 여기랑 맞닿게 접는데 이렇게 평행하게, 여기는 평행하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으셨나요? 자, 이렇게. 네, 손 떼줄게요. 여기, 여기는 이 선에 맞물리게. 자, 접으셨으면, 자, 여기 끝쪽을 중심으로 앞으로, 앞으로 보낼 거예요. 자, 잠시 옆으로 갈게요. 자, 앞으로 보낼 건데, 이 선 있잖아요. 이 선. 이 선의 여기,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보이시죠? 이 부분에 걸리도록 접어주세요. 요렇게. 네. 되셨나요? 이렇게. 반대쪽 한 번 더. 자, 이 모서리를 접어서 이 선까지 오게끔 하는데, 여기와 맞닿을, 맞닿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네, 첫 번째 이렇게 접었습니다. 두 번째, 이 꼭지점에서 네, 위로 접을 거예요. 위로 이렇게. 네, 양쪽이 동일하게만 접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어떻게 동일한지 아냐면요, 반을 접어보세요. 반을 접으면 위쪽과 밑에 쪽이 일치하면 됩니다. 저는 일치하나요? 그렇죠, 일치하죠. 네, 이렇게 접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펼쳐서 잘 보세요. 또 펼칠 거예요. 펼친 다음에 여기 밑에 선 있죠? 밑에 선은 뒤집어 주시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오므려 주세요. 이렇게 뾰족하게 오므려 주셨나요? 그런 다음에 다시 정리를 하면은 네, 이렇게 앞으로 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반대쪽 한 번 더 펼쳐서 펼친 다음에 열어서 뒤집으면 요 선이 보이죠? 이 선을 뒤로 여기 이 부분을 오므려 주세요. 안쪽으로. 네, 안쪽으로 오므려 주시고 그런 다음에 접어주시면 네, 위로 올라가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양쪽 다 네, 올라가는 모습이 보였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마무리 한번 해볼까요? 뒤집어서 위, 한쪽을, 한 장을 위로 올려주시고 여기까지 바닥을 내려놓을게요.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양쪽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반대쪽도 이렇게. 자, 이쪽은 이만큼 올려주시면 됩니다. 올려서 안쪽으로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위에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아래를 한번 접어볼까요? 다시 색종이를 준비해 주시고요. 주황색 색종이 네모를 접습니다. 또 네모를 한번 더 접습니다. 펼친 다음에 이번에는 안쪽으로 삼각형을 접습니다. 한 번만 접을 거예요. 삼각형은. 자, 이렇게. 그런 다음에 펼쳐주세요. 색깔이 있는 쪽으로 펼친 다음에 여기 모서리까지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위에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되셨나요? 그러면 뒤집어서 가운데 선까지 한 번 더 접겠습니다. 이렇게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여기까지 되셨나요? 이번에는 이렇게 이렇게 삼각형을 접어보겠습니다. 위쪽으로 삼각형, 아래쪽으로 삼각형. 펼친 다음에 얘도 안쪽으로 삼각형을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뒤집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각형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다시 펼쳐서 뒤집은 다음에 여기를 누르면 양쪽이 나오고요. 양쪽을 이렇게 말아주시면 삼각형이 완성이 됩니다. 삼각형. 여러분도 삼각형이 완성이 되셨나요? 그러면 가운데에 선이 보일 겁니다. 가운데 선만큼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쉽죠잉? 네. 뒤쪽, 뒤쪽은 접, 뒤집어서 이렇게 삼각형. 삼각형을 접어주시고요. 반대편도 삼각형. 자, 이런 다음에 뒤집어서 안쪽으로 삼각형을 접습니다. 이렇게. 이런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각형을 접어줍니다. 이렇게요. 네, 펼쳐주십니다. 선이 생겼죠? 뒤집어서 여기를 누르시면 양쪽이 올라올 거고요. 그대로 삼각형을 만듭니다. 이렇게. 자, 이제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를 여기까지, 여기도 여기까지 올려줍니다. 양쪽을 이렇게, 반대쪽도 이렇게 올려주셨나요? 자, 펼쳐주세요. 요 삼각형도 펼쳐주세요. 그런 다음에 안쪽으로, 네, 안쪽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해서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줍니다. 여기까지 되셨나요? 그러면 뒤에 모양 이렇게 나오고요. 앞에 모양 이렇게 나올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예, 한 장만 위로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이렇게 위로. 그럼 여기 한 장, 여기 한 장이 남죠. 자, 한쪽으로 넘겨줄게요. 넘기면 여기 선이 보여요. 선. 이 선이 가운데 선과 네, 맞닿을 수 있도록 안쪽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안쪽으로 잡았어요. 이렇게, 네, 그래서 꾹꾹 눌러줍니다. 이쪽 누르지 마세요. 안쪽만 누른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얘와 얘 사이에 선이 하나 이렇게 만들어졌을 거예요. 그죠? 선이 하나 만들어졌죠? 이렇게 네, 반대쪽 한번 더 할까요? 반대쪽 이 선이 있고요. 요 선이 있어요. 요 선을 살짝 오므려서 이렇게 오므려서 이 선이 얘와 일치하도록 네, 접어줍니다. 네, 이쪽만 접어주세요. 이쪽은 건드지 마세요. 자, 이런 다음에 자, 펼쳐주시고요. 펼쳤어요. 네, 그런 다음에 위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올려주시면 네, 이쪽이 네, 이렇게 안쪽으로 구, 구부릴 수 있게끔 될 겁니다. 보이시나요? 저랑 똑같이 따라 했으면 안쪽으로 이렇게 구부려질 겁니다. 자, 이렇게 삼각형이 완성됐죠. 네, 이런 식으로 네, 보여주시면 됩니다. 짠, 제가 전면을 보여드릴게요. 위에 쪽, 옆쪽. 자, 이런 식이 됐습니다. 마지막 마무리를 접어볼까요? 여기서 가운데 선만 맞게끔 네, 네모를 접어주시고요. 이렇게 반대쪽도 마찬가지. 그런 다음에 위쪽을 쏙, 쏙 빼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결합이 남았죠? 결합 한번 해볼게요. 빨간색을 갖고 와서 위쪽 결합, 밑에 쪽을 끝까지 당겨서 밑에 쪽도 결합. 네, 여기다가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삼각형 만들고, 자, 이렇게 되면 미니카 붉은 태양이 완성이 됐습니다. 붉은 태양 앞모습 보여드릴까요? 짠. 네, 여기서 푹 나갈 수 있게끔. 네, 엄청나게 빨라 보이죠? 붉은 태양. 네, 여러분도 다 접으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다 접으신 분들은 네, 댓글로 성공이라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번 미니카 공개할 때 네, 여기다가 여러분 네, 아이디나 원하시는 이름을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주는 다음 주는 부스터 모드를 할 거예요. 부스터 모드. 네, 오랜만에 부스터 모드를 할 건데, 부스터 모드는 폴리스 스와트, 네, 특수경찰이죠. 네, 폴리스 스와트를 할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는 폴리스 스와트의 슈퍼 버전이 되겠죠. 예, 여러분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돼지핑거는 여기까지. 다음에 뵐게요. 안녕.